자, 시편의 말씀인데요. 자, 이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라, 오라, come here, 이쪽으로 오라. 여기가 어딥니까? 그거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입니다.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여러분, 여기가 그런 자리라면 이곳에 오지 않으면 저쪽은 어떤 곳이겠습니까? 여호와께 노래하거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움이 없는 곳입니다. 결국은 사람의 소리가 난무하고 그저 내 마음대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 그런 곳이겠죠. 하나의 어떤 이분법 아니겠습니까? 마치 여러분 오엑스 게임에서 O냐 X냐 어디로 갈 거냐, 여러분 정답으로 가야죠. 찾아가야 되는데 여러분 누군가가 유력한 사람이 야, 제가 보니까 제가 정답을 알 것 같은데 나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갑자기 손을 막 하는 거야. 야, 여기야, 여기, 여기가 정답이야 라고 하면 내가 정말 내가 X다라고 했으면 모르겠지만 어 긴가민가 막 그러는데 잘 모르겠는데 오라, 이쪽으로 와, come here 이렇게 하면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세상에서도 약간 그런 일들도 있는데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라 라고 말씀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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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하시면 여러분 순종함으로 가야 됩니다. 가는 거예요. 거기서 여호와께 노래하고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는 예배자가 되어야 되겠죠. 저 안 갑니다. 저는 버틸랍니다. 내 생각이 맞습니다. 그러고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절 말씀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그러면 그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막 투덜거리면서 아유 나 싫은데, 아유 난 억지로, 나는 실은 뭐 이거 이런 생각 전혀 없었는데 이러지 마시고 하나님이 오라 하면 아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막 이러면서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그리고 이전에 부르지, 이전에 불렀던 노래보다 전혀 새로운 노래로 우리가 시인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찬송시를 올려드리면서 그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게 피조물의 모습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이 구원의 반석이 되셔서 네가 그 멸망하는 곳에 있지 말고 이리로 오라 불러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침몰하는 배 가운데서 건져주시는데 그게 세이비어 구원 아니겠습니까?
이 가라앉지 않는 이 영원한 반석, 구원의 반석에 계신 하나님께서 오라라고 하고 불렀을 때, 그 앞에 나갈 때 감사함으로 나아가야죠. 감사함으로. 나는 우리 하늘나라 영가족들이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늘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모습으로, 그리고 하나님도요, 이거예요. 하나님은 이전의 것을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너 그때 불평하더니 이제는 올 때 웃으며 기쁨으로 노래하며 나오는데 야, 뭐 이러면서 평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늘 지금입니다. Here and now. 이 시간에 여기 있는 이 순간의 가치를 중요시하는 분이지, 너 과거에는 이랬잖아, 너 저랬잖아. 마치 요즘 뭐 각 그 정당마다, 우리 대한민국 정치의 정당마다 국회의원 선거를 후보로 오르는 것조차도 너무 어려워서 너 과거에 이런 전력 있잖아, 과거에 우리한테 이런 말 했으니까 너는 우리 당의 후보가 될 수 없어. 이렇게 딱딱 부적격, 적격 이런 거 딱딱 평가하죠, 세상은. 그런데 하나님은 과거의 행적을 가지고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너 과거에 나한테 소리 질렀잖아. 너 과거에 경선 불복했잖아. 나한테 이렇게 나쁜 여론을 형성했잖아. 이런 게 부적격이라고 평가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금 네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나아가면, 나오면 I'm okay. 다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있는 우리 담임 목사님이 그런 목사님인 걸 좀 아셔야 돼요. 여러분, 아싸랍니다. 그냥 그때 그래도 지금 이래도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같은 마음 같은 뜻이 되자. 이게 평생표로 내걸었던 목사의 의지, 여러분 못 느끼시겠습니까? 그냥 지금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지금 우리가 함께 가면 된다. 이번에 제가 달력 제작했는데, 물론 우리 지휘자나 반주자께서 귀한 마음을 또 주신 거지만 모든 디자인과 제작의 주도는 제가 했거든요. 의미를 제가 이렇게 담았지 않습니까? 내년 이천이십사 년 탁상용 달력의 주제는 네 글자 함께 가자입니다. 얼마나 그 서정적이고 파스텔 톤적인 따뜻한 그림입니까? 함께 가자. 그리고 벽걸이 달력, 지금 문희순 권사님 벽에도 딱 걸려 있는데 보니까 여러분 그 캘, 벽걸이는 그겁니다. 또 네 글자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께 가자. 우리와 함께 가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의미를 제가 담아낸 거예요. 그냥 나 혼자 살고 막 끼리끼리 살고가 아니라 함께 가자. 임마누엘.
아, 목사가 얼마나 기쁜 뜻을 가지고 이러고 하는지 모르시고 이런저런 얘기해도 저는 에이, 그럴 수 있지. 왜? 우리가 기쁨으로 다 주 앞에 나아가고 즐거이 노래 부르는 그날을 사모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삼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저도 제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고 이런, 이런 능력을 주시고 나의 하나님이 크신 왕이시기 때문에 저에게 무슨 말씀을 하면 저는 무조건 순종이기 때문에 제 힘과 능력으로 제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 그 왕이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그런 자세예요. 여러분, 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땅에 나의 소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 절 오 절 말씀에도 땅의 깊은 곳이 그 손에, 그리고 산들이 높은 곳도 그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의 하나님이신데 이 세상에 무엇 하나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집은 당신 것입니까? 등기가 당신 앞에 있으면 당신 것입니까? 자식이 내 속에서 났으니까 내 자식입니까? 이거 뭐 세상의 말로는 그게 맞죠? 교회가 누구 겁니까? 교회가 주님의 것이잖아요. 교회가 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 그거 주인 의식이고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인 거 왜 모릅니까? 그런데 그게 담임 목사 겁니까? 어떤 주일학교 아이가 그랬었잖아요. 막 헌금을 걷고 딱 목사님이 딱 받는 거 보더니, 야, 목사님은 부자라고 저 헌금을 다 가진다고. 이게 교회가 제 겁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의 것인데 누가 이게 내 거다, 이게 내 마음이다, 내 뜻대로 어떻게 합니까? 저 산들도 이 바다도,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모든 게 주의 것인데 왜? 그분이 지으신 것이고 다스리는 것이기 때문에. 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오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자, 그건 뭡니까? 하, 하나님, 제가 착각했군요. 제가 몰랐군요. 제가 교만했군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전의 것들을 생각하지 않으신다고요. 주님 앞에 나오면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내가 부복하며 순종합니다. 겸손히 엎드립니다. 왜? 만왕의 왕이시고 모든 것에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게 당연하죠. 무릎을 꿇어야죠. 이게 바로 회개의 모습이죠.
여러분, 탕자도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아버지 앞에 왔을 때 바짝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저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도 지난날이 무슨 모습이었든 간에 지금 나는 여호와를 노래하며 여호와를 기뻐 즐거이 부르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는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이 시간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있는 지금의 모습을 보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너 어제 나한테 뭐라 그랬잖아. 너 그때 나한테 반기 들었잖아. 칠 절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왜 그러신지 아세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참 좋은 선한 목자이시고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좋은 것으로 먹이시는 하나님, 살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인 걸 알기 때문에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제 그런 하나님임을 알고, 어떤 분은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처럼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봉독하는 목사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진짜 듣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 여러분, 수업 시간에 잘 들으면 공부를 잘한다. 이거 당연한 비결인 것 같이 말하는데 쉬운 것 같잖아요. 그런데 잘 안 들어요. 애들이. 집중을 안 하는 거예요. 잘 안 들어요. 여러분, 결국은 잘 들어야 돼요. 저처럼 상담했던 목사는 한 열두 명 정도 집단 상담을 하다 보면 다른 찾아왔던 사람들이 같이 상담하는 사람들이 말도 들어줘야 되는데 안 들어요. 내 말만 할 걸 그 다음 내가 무슨 말 해야 될 것만 온통 집중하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안 듣다가 자기 얘기만 하니까 엉뚱한 얘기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아주 강하더라고요. 잘 들어야 돼요. 결국은 구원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됩니까? 구원은 들음에서, 들음에서 나는 거거든요. 들어야 돼요. 듣고 오라 가는 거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내 백성아, 내가 기르는 양이야. 여러분, 호루라기 훅 불면, 제가 어제도 여섯 시 내 고향 같은 데 보니까 닭을 키우는 아저씨가 너무 제가 신기해서 봤습니다. 아니, 저 닭들도 저 산에 막 이렇게 방목이라 그러나요? 아니, 방사라 그러나요? 확 풀어놨는데, 아니, 주인 아저씨가 갑자기 호루라기 같은 거, 피리 같은 걸 삐삐 부니까, 아니, 어디서 그 다 흩어졌던 닭들이 팍 하고 모여가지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닭들도 이 피리 소리 듣고 다 몰려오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피리 소리 불 때마다 사료가, 사료를 줬던가 보죠. 먹을 게 있으니까 아, 믿고 오는 거죠. 들어야 됩니다. 듣고 가는 곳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창조주시고 우리를 기르시는 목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돼요. 거기에 오라! 심지어 피리가 아니에요. 오라라고 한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 가운데 주시고 오늘 특별히 우리에게, 우리 교회 위에 이 말씀을 하시는데 팔 절 말씀 보십시오. 아, 또 목사님 또 표적 설교한다. 뭐 또 이런 누구한테 이런 말씀하지 말고 제발 이제는 그런 수준 넘으셨잖아요. 말씀이 앞서가신다니까요. 팔 절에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왜 갑자기 이 말씀을 주셨을까? 므리바가 어딥니까? 또 마사는 뭡니까? 여러분 동그라미 쳐야 돼요. 이건 지명이기 때문에. 므리바와 마사, 이 이야기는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 출애굽기 십칠 장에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나서 가나안으로 가고 있거든요. 가나안을 하나님이 비전을 보여주셨거든요. 모세에게 이 비전을 주셨고 모세는 이 백성들을 데리고 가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훈련시키고 있거든요. 광야의 훈련이지 않습니까? 광야의 학교. 그런데 그 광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 아, 목이 마르다. 마실 물이 없다. 마실 물이 없다는 이유로 우리가 형편이 어렵고 이렇게 먹, 먹기도, 먹고 살기도 힘든데 뭐 이런 거죠. 마실 물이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협력을 해서 아니면 땅을 파든지 어떻게 뭐 물을 찾아 나서든지 해야 되는데 물이 없자마자 했던 게 뭔지 아세요? 이 므리바라고 하는 뜻은 뭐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성경에 뭐 이렇게 주석이 달린 성경도 있는데 므리바 뜻은 다툼이란 뜻입니다. 그럼 마사는 무슨 뜻이냐? 이거는 안, 이 성경 해석이 안 달린 것도 많은 것 같은데요. 마사란 뜻은 시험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므리바는 싸우는 다툼, 마사는 테스트, 시험 이런 거예요. 물이 없는 것 때문에 시험을 당하고 물이 없는 것 때문에 서로 다투기 시작하는 거예요. 먼저 누구와 다퉜냐? 모세와 다투는 거예요. 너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물이, 물이 없어. 너 때문에 마실 물이 없어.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곳에서 므리바와 마사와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음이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마음이, 이런 생각이 있어요. 사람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먹을 게 없고 마실 게 없고 돈이 없으니까 사람 마음들이 완악해지고 강팍해질 수는 있다. 제 말은 뭐냐면 근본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은 그렇지 않을 거다. 그 마음을 하나님이 저에게 늘 주셔요. 제가 목양하는 목사 입장에서도 똑같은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주셔요. 원래, 원래 그러신 분이 아니야. 그런 분이 아니야. 그런 사람이 아니야. 이렇기 때문에 이럴 수 있지만 그것도 본 마음이 아니야. 이런 마음을 주시니까. 그러니까 목자의 마음이죠. 결국은 완악함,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우리의 과거에 결국은 이 므리바와 마사에서 일어났던 핵심은 뭔지 아십니까? 결국은 모세를 죽일 듯이 너 때문이야. 아니 모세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건 생각 안 하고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우리가 목말라 죽게 생겼네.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한테 주신 은혜입니다. 모세가 그때 어떤 일을 한 줄 아십니까? 그러니까 모세도 하도 혈기가 나고 열이 받으니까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이 나겠다고 이미 약속했거든요. 근데 안 해도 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뭘 어떻게 했습니까? 들고 있던 지팡이를 가지고 앞에 있는 반석을 팍 때리는 거죠. 제가 그 행동을 보면서 아, 내가 나도 이럴 때가 있구나. 나도 확 집어던지고 막 뭔가 두드려 막 이렇게 막, 막 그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모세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오죽했으면 야 해도 해도 너무한다. 물이 마실 물이 없다고 이런다고? 그러니까 반석을 팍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물이 팍 일어나는 거죠. 그렇게 안 해도 이미 하나님이 다 살려주고 마실 물도 주고 할 건데 서로 완악해진 거예요. 저기도 완악해졌고 지도자도 지도자도 완악해지고. 그러니까 하나님 누구보다도 잘하니까 제발 므리바와 마사와 같이 다시 다투는 자리에서 그 시험든 곳에서 그렇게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아라. 그 말이 뭡니까? 앞에 있는 말씀. 이 모든 것이 다 내 것이고 내가 너희들에게 왜 함께하지 않겠느냐. 이걸 우리에게 오늘 왜 우리에게 주시는지 잘 들으셔야죠. 구 절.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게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했도다. 그렇게도 겪어오지, 그렇게도 보고 겪었으면서도 또 그러냐?
여러분, 므리바 마사, 마사는 시험인데 이 시험은 모세를 향한 시험, 나를 향한 시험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시험이기도 하거든요. 나를 그렇게 몰라? 하나님, 너희들이 나를 그렇게 모른단 말이야? 우리도 인간적으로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나를 못 믿습니까? 믿지 못하, 나를 시험하는 거 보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저를 못 믿어요? 목사님, 우리 못 믿으십니까? 저는 거꾸로 성도님들, 저를 못 믿습니까? 서로 신뢰하지 못하고 못 믿으면 어려운 거죠. 십 절에 과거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사십 년 동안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라떼 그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심지어 더 어려운 적이 훨씬 많았는데 십일 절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리라. 그런데 하나님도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까지 참으시겠습니까? 물론 지금 십일 절에 이 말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것 제가 알아요. 왜냐? 구약의 역사에 보면 하나님이 심판한다고 다 심판한다고 해놓고 또 기회 주시고 또 기회 주신 거죠. 그래도 이 정도 경고는 해야죠. 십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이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여전히 싸우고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것 거두지 않고 심지어 오라 오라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했는데도 이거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게 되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이렇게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예수의 마음으로 품지 않으면 정답이 뭐냐? 너 내가 맹세하는데, 그것도 노하여 맹세하는데 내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거야. 이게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죠. 이렇게 오라 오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안 듣겠다고? 그러면 내가 예비한 안식에 너 못 들어오게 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오 편. 여러분, 이게 제가 의도적으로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싶어서 이 성경을 딱 끄집어냈다면 혹여라도 혹여라도 어떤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제가 설교 때마다 하는 말씀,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늘 앞서가십니다. 그리고 꼭 그때마다 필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말씀 그대로 여기에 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그 하나님의 기쁨에 즐겨하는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이 순간 내리셔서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역사로 바뀌어지는, 이미 바뀌었지만 한 사람이라도 더, 더 부드러운 마음이 예수의 마음을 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